아버지 하느님, 너희의 사랑하는 아버지인 나는 마침내 대경고를 위한 날을 잡았다. 나만이 이 날짜를 알고 있다. 이천십삼 년 사월 일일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 너희의 사랑하는 아버지인 내가 인류를 대신하여 만든 희생 제사들이 끝나가고 있다. 내 자녀들을 위한 나의 순수한 사랑 때문에 죄의 악으로부터 그들을 구원하려는 모든 시도가 이루어져 왔다. 이 시대의 모든 신앙 고백과 인종들로 이루어진 내 모든 자녀들을 구원하려는 최종 전투가 이제 마지막 단계에 있다. 진리가 그토록 오랫동안 너에게 주어져 왔을 때 너희 가운데서 누가 진리를 옹호할 것이냐. 오늘날 나의 진리의 책 안에서 너희가 제시되고 있는 대로 너희 가운데서 누가 내 거룩한 말씀을 용납할 것이냐. 그 음성은 지상의 새 낙원을 위해 그들을 준비시키기 위해 안전한 정박소 안으로 영혼들을 끌어들이기에 내 자녀들이 내 사랑하는 아들의 부드러운 음성을 들을 수 있을 것을 위하여 너희 중에서 내 예언자를 보고 소리를 지르는 자들은 침묵할 것이다. 나는 수세기에 걸쳐서 내가 약속한 예언들의 진리를 안다고 생각하는 강한 자, 약한 자, 취약한 자, 무지한 자, 그리고 자만심으로 가득 차 있는 자들인 내 모든 자녀들에게 내 천상 왕국으로부터 오는 이 부르심에 응답하라고 부탁한다. 너의 사랑하는 아버지인 나는 드디어 대경고를 위한 날을 정하였다. 오로지 나만이 이 날짜를 알고 있다. 오로지 나만이 내가 내 아들에게 약속했던 왕국을 주장하려고 내 아들이 재림할 위대한 날의 날짜를 알고 있다. 위대한 선물로서 너에게 주어진 대경고의 날은 인류를 절반씩 둘로 나눌 것이다. 그 첫째 절반은 내 아들의 위대한 자비를 용납할 것이다. 다른 절반은 숨어 있을 것이며 달아날 것이다. 그들은 그들이 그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느님의 개입을 견딜 힘이 있을 것이라고 믿을 것이다. 그들이 알지 못하고 있는 것은 그곳으로부터 돌아올 길이 없는 최종 공포로부터 그들을 구원하도록 바로 마지막 날까지 그들을 추적할 것이라는 사실이다. 내 자녀들아, 나를 두려워하지 마라. 악이 결코 전과 같지 않은 방식으로 그 자체를 알려지게 만들 때 내가 최종 박해를 허락해왔던 것은 너를 위한 내 사랑 때문이다. 모든 그리스도교 교회들은 영으로 나가 떨어질 것이다. 어떤 교회들은 허물어질 것이다. 다른 모든 것들보다도 그것이 핵심 내부로부터 이제 더럽혀질 것이기에 카톨릭 교회는 가장 많이 고통받을 것이다. 이 질병은 사악할 것이지만 베드로 주화가 신성이 더럽혀져 왔기 때문에 비록 그것의 많은 부분이 로마의 밖에 있을 것이더라도 내 아들에 의해서 지상에 설립된 교회는 이 악을 살아남을 것이다.
내 아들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너희 모두들아, 일어나라. 함께 일어나라. 그리고 내 아들을 위해 그들의 삶을 포기해왔던 그러한 영혼들을 오염이 개걸스레 삼키지 않을 것을 기도해라. 오, 그들이 로마좌를 통해 천국에 의해서 명령된 것이라고 믿을 새 법률들에 의해서 그들은 얼마나 많이 유혹당할 것인지, 무질서가 폭발할 때 그들의 마음들이 슬픔으로 한숨을 얼마나 내쉴 것인지, 수십만이 되는 그러한 성스러운 종들이 파문을 당할 때 그들은 얼마나 울 것인지, 오직 그때만이 그들은 그들의 두 팔을 내밀 것이며 그들을 안내해달라고 내 아들에게 부탁할 것이다. 내 신성은 세상을 덮을 것이며 내 모든 자녀들은 내 아들의 왕국 안으로 모을 것이다. 너희는 이 부르심을 기다리고 있어야만 하며 어둠 속에 있는 지구를 덮을 사악함에 맞서서 싸우기 위해 너희가 필요한 무기들로서 너희에게 주어진 이 선물들을 감사하는 마음을 지닌 채 용납해야만 한다. 그들의 아버지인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자들과 예수 그리스도인 나의 독생자 외아들의 신성을 용납하는 자들은 먼저 모일 것이다. 그들의 이름들이 생명의 책에 들어있는 그들은 부르심을 받을 것이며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가운데에서 성인들과 더불어 지도자들로서 다스릴 것이다. 너희 가운데에서 미지근한 영혼을 지닌 자들은 그때 비추임을 받을 것이며 너희 짐은 더 무거워질 것이다. 다른 이들, 즉 나로부터 숨는 자들은 내 보호의 지붕 밑으로 데려가질 것은 너희의 기도들을 통해서일 것이다. 내 앞에서 위축되는 짐승은 나의 것인 그러한 자녀들의 영혼들을 그렇게 쉽게 얻지 못할 것이다. 모든 자비 행위, 모든 기적, 그리고 모든 개입이 내 자녀들을 위하여 나에 의해서 수여될 것이다. 내 앞에 서 있는 자들과 내 자녀들은 무시무시한 징벌을 겪을 것이다. 비록 내가 내 모든 자녀들을 사랑한다 하더라도 만일 내가 그들을 허락한다면 내가 내 모든 가족으로 채울 내 왕국을 빼앗아 가려 할 그들 가운데 있는 자들을 중단시키기를 나는 주저하지 않을 것이다. 내 분노를 조심하여라. 왜냐하면 비록 내 분노는 억제되고 내 인내심이 크다 하더라도 나는 비록 내 분노가 지구의 많은 부분을 멸망시키는 것을 의미한다 하더라도 나는 지구 위에 큰 고통을 던질 것이다.
인간의 몸을 개걸스레 먹는 질병처럼 그들의 형제에 맞서는 인간의 악행 또한 역시 건강한 세포들을 파괴할 것이다. 만일 이 질병이 중단되지 않는다면, 그리고 만일 내가 제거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질병에 걸린 육체를 버리지 않는다면 나는 몸을 다시 전체로 만들 수가 없다. 지상에 있는 나의 새 왕국의 문으로 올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지상에 있는 내 아들의 교회의 전체적이고 건강한 몸일 것이다. 내 아들을 거부하는 것의 유혹으로부터 그들 자신을 치웠던 자들은 내 아들과 하나가 되어 한 몸으로 합류하기에 합당하게 만들어지는 것이 더 쉬운 일임을 알아차릴 것이다. 그들은 영원한 생명을 부여받을 것이며 아픔은 더 이상 없을 것이다. 너의 사랑하는 아버지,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